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 이번에 다룰 것은 파티에 배틀메이지가 둘 이상이면 안 좋은 이유입니다. 배메가 둘 이상이면 오라 두 개 이상을 동시에 적용할 수 있으니까 매우 좋을 것 같죠. 네, 뭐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실전에서는 생각보다 불편한 요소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배메가 둘 이상 모이는 것도 쉽지 않으니 두 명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크 오라에 드레인 오라까지 보통 활용을 해가지고 체력 관리를 수월하게 한다면 보스를 훨씬 더 쉽게 패잡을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바로 배메 유니온 오라 시스템 때문에 발생합니다. 자, 유니온 오라는 본래 기존에 사용하던 오라를 다시 켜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다크 오라를 켜놓은 상태에서 유니온 오라를 썼다가 끝나면 다크 오라가 자동으로 활성화되는 구조죠. 근데 이제 배메가 둘 이상 파티를 하게 될 경우에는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자, 배틀메이지 A와 B로 좀 나누면은 배메 A가 유니온 오라를 켰으면 본인 오라는 원래 보존이 되는 상태이긴 해요. 이때 다크 오라를 보존하고 있어요. 근데 배틀메이지 B가 유니온 오라를 켜가지고 일단 먼저 먹혔죠. 먼저 일단은 드레인 오라 잃었어요. 잃은 상태고 그 상태에서 유니온 오라 켰으니까 다시 돌아올 드레인 오라는 없습니다. 이전에 켜둔 오라가 없는 판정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배틀메이지 A가 유니온 오라가 끝나면 다크 오라가 돌아와야 하는데 유니온 오라가 적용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유니온 오라 버프는 끝나요. 끝났는데 이제 파티원의 유니온 오라가 적용이 돼버리니까 다크 오라가 먹힙니다. 유니온 오라가 둘 다 끝나는 순간 둘 다 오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라가 공백이 생깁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요. 오라 공백이 생겨버려요. 그러니까 이걸 의식하고 다시 켜줘야 돼요. 각자 본인이 켜기로 했던 오라, 그러니까 배틀메이지 A는 다크 오라를 켜고 배틀메이지 B는 드레인 오라를 켜주고 이걸 다시 해야 됩니다. 구십 초마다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신경 써야 돼요. 오히려 그래서 이게 보스 패턴이 좀 많이 악랄하다 하는 경우에는 이걸 의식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본인이 오라가 끝났는데 오라를 다시 일일이 한 번 더 눌러줘야 되니까 신경 써야 될 게 하나 더 늘어나는 셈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생각보다 좀 불편하게 작용합니다. 단 디버프 오라는 유지가 되기는 해요. 디버프 오라는 먹히는 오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따로 파티원 버프로서 표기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보스에게 적용하는 디버프이기 때문에 남아는 있는데 사실 요즘에는 디버프 오라를 켤 일이 많지가 않아요. 보스의 첫 입장을 했거나 보스가 따로 디버프를 해제하는 패턴이 있다거나 이런 거 아니면은 디버프를 다시 켤 일은 웬만하면 없기 때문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부분이 더 부각되는 겁니다. 각자 다크 켜자, 드레인 켜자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부분들이 유니오라를 둘 다 한 번씩 썼을 때마다 다시 켜줘야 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번거롭죠. 그래서 이 부분이 되려 스트레스가 되고 불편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하물며 더 심각한 버그를 발견했어요. 두 배틀메이지가 동시에 유니온 오라를 사용할 경우 한쪽은 유니온 오라가 아예 켜지지 않습니다. 저도 이거는 진짜 처음 겪어본 버그 중 하나인데요. 극딜을 딱 준비할 때 유니온 오라를 눌렀는데 동시에 켜졌나봐요. 보시면 제 캐릭터 위에 유니온 오라 이펙트는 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쿨 타임 들어가는 것도 보였고요. 그때 우측 상단에 버프 표시 뜨는 게 유니온 오라 파티 버프입니다. 즉 다른 배틀메이지에 유니온 오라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버프를 눌렀지만 제 유니온 오라는 씹힌 겁니다.
그냥 그대로 증발한 셈이에요. 근데 배메 유니오라 딜 지금 되게 세죠. 또 마력 육십 증가 버프도 있기 때문에 그냥 다 손해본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사실 되게 없기는 해요. 왜냐면 사람이 일부러 타이밍 맞춰서 유니오라를 동시에 켜려고 해도 그게 잘 안 됩니다. 왜냐면 이 버그를 겪은 뒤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진짜 완전히 동시에 눌렀을 때 어느 한쪽은 먹힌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쿨만 도는 거죠. 네, 보시면은 그래서 저는 피블만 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되게 드문 버그인데 어쨌든 이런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심각한 버그입니다, 이건. 그래서 배메가 둘 이상 가면 안 좋아요. 파티에 배틀메이지가 둘 이상이면 안 좋은 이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